와, 이걸로 움직이는 거네. 이렇게. 아, 노래를 부르면 뭐가 작동이 되나 보다. 이 씨발아!
에휴, 미친놈.
뒤지고 싶니? 아! 설정 잘못한 것 같다! 아! 뭐야! 이 씨발 돼지라고 그만 놀려, 이 개새끼들아! 이 개새끼들아! 이게 말을 하면은 주위에 뭐가 생기네. 번쩍번쩍한 게. 그러면서 효과가 뭔가 일어나나 봐. 아! 아! 내가 알던 이 게임은 이런 게임이 아니었는데. 아! 아, 씨발. 아! 아! <laughs> 씨발. 아! 아! 씨발. 아! 아! 씨발, 귀를 이렇게 만들어놔야 돼. 야! 이거 어떡해! <laughs> 씨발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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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됐다. 어떻게 한 거지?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됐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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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충 맞은 것 같죠? <laughs> 대충 맞은 것 같다. 아, 아, 오. 내 목소리 계속 들리네, 진짜. <laughs> 짜증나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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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내 목소리, 내 목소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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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부들부들 떨려가지고. 아. 내 목소리 들리는 거 봐. 와.
와. 와. 와. 와. 와. 여기서 고전하는 스트리머 많지 않다고요? 내가 음치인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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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살기 힘드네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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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어? <laughs> 아, 아무렇게나 불러도 넘어간다고? 아, 놀래라. 난 인정받은 줄 알았어. 와, 이게 내 노래가, <laughs> 내 노래가 이렇게 인정받는 건가.